대통령실에 분명히 얘기했는데 대통령실에서는 다 그걸 빼고 브리핑을 한 거 아닙니까?
제가 대통령실에 보고한 적 없습니다. 저는
대통령 브리핑 자료 보세요.
저희 상급 기관은
대통령 브리핑 자료 보셨냐고요? 없습니다. 최소 35억 배럴 없는데 있다고 하시잖아요. 왜 거짓말 하십니까? 기억이 없으면 찾아보고 얘기하세요.
찾아보겠습니다.
2015년 1월 감사원 감사 결과를 봤더니 예전에 석유공사가 자원외교로 큰 손실을 봤기 때문에 당시 감사 보고서 찾아봤습니다. 투자 의사 결정 절차에 가장 중요한 요소가 매장량이다. 투자 결정 후에 실제 매장량이 없거나 부족할 경우 탐사비가 낭비되거나 생산성 저하가 된다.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매장량 부풀리지 말란 얘기입니다. 부풀린 선례가 있기 때문에 그러지 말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런데 대통령께서 최소 40억 배를 얘기하지 않는 건, 그거를 막지 못하는 건 석유공사가 지난 감사 결과를 무시하는 겁니다. 그런데 정작 매력적으로 보여야 될 로드쇼 자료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 35억 배럴 이상이라고만 돼 있습니다. 140억 배럴 얘기가 없습니다. 저희는 그냥 다시 한번 자료 제공 안 하고 140억 배럴이 있다고 최대 그냥 믿어야 되는 거죠? 그냥 믿으면 되는 겁니까? 네, 한국석유공사 사장님.
네.
아까 주호영 의원님께서 사업의 가장 어려운 점을 물으셨는데 그때 뭐라고 답변하셨냐면 사장님이 distraction, 즉 방해가 많다고 하셨습니다. 저희가 지금 방해하고 있는 겁니까?
아닙니다.
저희가 자료 요청하고 국정감사하는 게 방해입니까?
아닙니다. 네. 저희들이 집중 못하는
아, 왜 본인들의 잘못을 국회로 떠넘깁니까? 어디 국정감사하는데 국회의원들 방해 때문에 일을 못한다고 얘기합니까? 아, 영어로 distraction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여러 가지 좀
Distraction이 뭡니까? 방해 아닙니까?
근데 국회 이야기는 아닙니다. 예, 죄송합니다.
네.
예, 예,
저희가 자료들을 많이 요청드렸어요.
예.
사업을 방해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런 방해를 계속합니다. 로드쇼 자료를 달라고 했죠. 자료가 많습니다. 요구한 게. 그중에 하나를 예를 들어봤더니 계획안을 달라고 했더니 계획을 수립해 로드쇼를 진행했다라는 게 답의 전부입니다. 예산안을 달라고 했더니 예산 한도 내에서 최대한 노력하고 있다. 아니, 이게 답입니까? 이 자료를 포함해서 지금 석유공사가 자료 제출을 못한다고 하는 이유가 크게 두 가지더라고요. 하나는 투자 유치 진행에 어려움이 있고 하나는 비밀 유지 협약 때문이다. 첫 번째를 살펴보면 로드쇼라는 게 이제 여러 잠재적 투자자들한테 이 사업에 참여하도록 설명하는 자료인데 이 정보의 핵심은 심해 탐사 광구의 유망성 아닙니까? 맞죠?
맞습니까? 네. 우리나라 기업들이 알게 되면, 아니 다른 나라나 다른 기업들이 알게 되면 우리 천연자원이 사라집니까? 혹시 다른 기업들이 알게 되면 기술 모방하는 것처럼 천연자원 복사해서 그 나라에도 천연자원 만들어낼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제가 이 항사 분야에서 계약은 많이 하고 이런 NDA 체결하고 이런 일을 많이 해봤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우리 기술이 유출될 경우, 노하우가 유출될 경우 그런 경우에 하는 겁니다.
그 자료의
이 광고의 유망성을 널리 알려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아야 되는데, 아니 어차피 2차 의뢰 참여한 업체들한테는 다 제공되는 자료 아닙니까?
자료 자체의 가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슨 협상에 영향을 줍니까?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업계에 계신 분한테 물어봤어요. 실제로 국내 투자자로도 들어올 회사들이에요. 이상하다는 거예요. 아니 오히려 공개하는 게 그렇게 좋은 유망성이 있으면 석유공사한테 협상력에 도움이 될 자료인데 왜 제공 안 하는지 의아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비밀유지협약 NDA, 이거 석유공사가 결정한 겁니다. 석유공사가 참여자들한테 NDA를 받아낸 거지 무슨 법률이나 규정에 따라서 국제법에 따라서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사장님, 저희는 그냥 보지 않고도 믿는 자는 행복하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믿어야 됩니까?
아닙니다.
예?
예, 제가 비밀 유지 협약은 상호 간의 협약입니다.
믿습니다 그래야 되는 겁니까? 아, 상호간에 누가 하자고 맺은 게 지금 석유공사잖아요.
그리고 그 자산은 지식재산 자산이 아니고요.
아니 그리고 제가
저희들이 갖고 있는 자료 자체가 자산입니다.
지금
예.
최대 140억 배럴이라고 대통령께서 첫 브리핑에서 얘기하셨어요.
예.
35억 최소 배럴이란 얘기 하셨습니까? 대통령께서?
하셨습니다.
안 하셨습니다. 전문 제가 지금 찾아봤어요. 35억 배럴이란 말은 대통령께서 하신 적이 없어요. 사장님이 나중에 하신 거지. 국정 브리핑 때 최소 35억 배럴이라는 얘기 대통령께 보고 안 하셨습니까?
저는
문구 작성에 관여 안 하셨어요?
안 했습니다.
그러면 대통령께서 대통령실에서 전문가도 아닌 그쪽에서 그냥 140억 이 부분에 강조를 해서 한 거고 고집을 피워서 그렇게 한 겁니까?
저희들은 최소 35억, 최대 140억 배럴, 이것도 탐사 자원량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실에 분명히 얘기했는데 대통령실에서는 다 그걸 빼고 브리핑을 한 거 아닙니까?
제가 대통령실 보고한 적 없습니다. 저는 저희 상급기관은
대통령 브리핑 자료 보세요! 대통령 브리핑 자료 보셨냐고요? 없습니다. 최소 35억 배럴 없는데 있다고 하시잖아요. 왜 거짓말 하십니까? 기억이 없으면 찾아보고 얘기하세요.
보겠습니다.
2015년 1월 감사원 감사 결과를 봤더니 예전에 석유공사가 자원외교로 큰 손실을 봤기 때문에 당시 감사 보고서 찾아봤습니다. 투자 의사 결정 절차에 가장 중요한 요소가 매장량이다. 투자 결정 후에 실제 매장량이 없거나 부족할 경우 탐사비가 낭비되거나 생산성 저하가 된다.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매장량 부풀리지 말란 얘기입니다. 부풀린 선례가 있기 때문에 그러지 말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런데 대통령께서 최소 40억 배를 얘기하지 않는 건, 그거를 막지 못하는 건 석유공사가 지난 감사 결과를 무시하는 겁니다. 그런데 정작 매력적으로 보여야 될 로드쇼 자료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 35억 배럴 이상이라고만 돼 있습니다. 140억 배럴 얘기가 없습니다. 저희는 그냥 다시 한번 자료 제공 안 하고 140억 배럴이 있다고 최대 그냥 믿어야 되는 거죠? 그냥 믿으면 되는 겁니까?
자, 35억
한 가지 더 물어보겠습니다. 우드사이드가 했던 분석 작업에 추가해서 액트지오가 작업을 수행한 게 맞습니까? 그러니까 다른 동일한 지역에서 다른 분석 기술이나 기준을 갖고 액트지오가 평가했기 때문에 다른 결과가 나온 겁니까?
동일한 지역뿐만 아니라 저희들이 우드사이드가 갖고 있지 않는 데이터, 저희들이 석유공사만 갖고 있는 데이터, 그리고 선해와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추가적인 데이터를 제공했다는 거죠.
예,
아니, 그렇다 할지라도 같은 지역인데 그러면 우드사이드가 철수했다고 성공불융자금 감면 받은 다음에 그 지역에 다시 사업을 하고 특히 지금 다시 성공불융자를 받겠다고 하는데 이거 잘못된 거 아닙니까?
석유,
감사 결과가 있습니다. 석유공사가 잘못하는 건 다 선례가 있어요. 2015년에 감사 결과인데 성공불융자로 감면을 받아서 산업부는 회수도 할 수 없는데 다시 사업을 하니까 그 이익은 석유공사하고 같이 관여한 주식회사한테 귀속한다고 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동일한 문제가 제8구항구 제6일광구 북부 남부에서 생길 것 같다고 했습니다. 이번에 바로 그거. 아니, 감사를 하면 뭐합니까? 감사 결과에서 다 예측을 했던 건데 그대로 석유공사는 반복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자, 예, 먼저 우드사이드에서 결과 아까 김정호 의원님께서 다 맞습니다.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그리고 슬럼버제에서 이런 거, 즉 슬럼버제에서도 약 한 3억 배럴 이상의 보고서가 아마 벌써 나왔습니다. 그러면 슬럼버제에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아니, 제가 질문한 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 답변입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아, 김정호 위원 질의할 땐 그때 답변을 해야지.
제가 질문하는데 왜 그 답변을 합니까? 제 질문 기억 안 나세요?
자, <clears throat> 저기 사장님 질문.
제 질문 안 들은 겁니까?
자, 이게 우리 존경하는 김한규 의원님, 네, 정리해 주시고 우리 석유공사 사장님, 이 한번 좀 저기 어떻게 좀 저기 지금 이 방송을 보는 국민들이 그 저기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예, 액트지오.
자, 제가 한번 정리해 가지고 묻겠습니다. 자, 조용히 해주세요. 이게 여기 정쟁의 장이 아니고 사장님,
예.
로드쇼 왜 하는 거죠?
투자 유치를 위해서 합니다.
투자 유치하려면 로드쇼 참석 대상은 누굽니까?
메이저 기업들과 관심 있는 기업들입니다.
그럼 관심 있는 기업들에게 누가 그 관심 있는 기업은 누가 결정하는 겁니까?
저희들이 flyer를 보내서 거기서 관심 있는 기업, 예.
보내는데 그럼 보낼 때 그러면 국내나 또 다른 데서 관심이 있는 기업이 석유공사에서 보내주지 않으면은 제안하지 않으면 참여 못할 거 아니에요.
그것도 있고 지금 예.
아니 근데 거기에 참석 대상, 그러니까 이 로드쇼를 하는데 여기에 참여하고자 하는 기업들은 관련된 기업들은 모두 참여할 수 있게끔 열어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석유공사가 지정해가지고 그들에게만 참여 기회를 줍니까?
다 열려 있습니다. 근데 flyer는
그러면 좋아요. 다 열려있으면 열려있는 자료를 의원님들께서 요구하면은 왜 그걸 안 드려요?
일단 flyer를 드리고요. 그 관심 있는 사람은 비밀 준수 계약에서 technical detail을, 그러니까 기술적인 디테일을 보게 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의원들께서 요구하는 것은 기술적인 부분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로드쇼를 하는데 참석 대상이 누구면 어떤 방식으로 하겠다든지 이런 걸 요구하는데 그런 자료마저도 안 내놓고 있잖아요.
예. 드리겠습니다.
좀 자, 제가 이 마무리를 좀 우리 사장님, 여기 석유공사를 비롯해서 많은 공기업들이 여기 대표로 와 계신데요.
근데
사실 정부가 직접 수행하는 업무가 아니라 전문성 있는 분들이 정부의 정책을 실무적으로 뒷받침하고 집행하는 기관들입니다. 그러면 정부가 역대 많은 정부들이 정권이 바뀌어 왔어요. 바뀌면서 모든 정권은 국민을 위해서 올바른 정책을 또 올바른 목표를 가지고 정책을 수립해 왔는데 이걸 집행하는 여러분들이 제대로 뒷받침, 전문성을 가지고 제대로 뒷받침해주고 옳은 방향을 가도록 해야 되는데 여기 사장님이 처음부터 여기 직원이 아니었잖아요. 왜 사장님 한 분, 여기에 계신 최연혜 사장님이 가스공사 직원으로 입사해가지고 쭉 사장까지 가신 분이 아닙니다.
그러면 여기 오셔서 석유공사에 입사해가지고 이 수십 년간 이 업무를 수행해온 사람들에게 휘둘려가지고 잘못된 결정을 하지 않도록 바로 잡아주는 게 정무직으로 임명되어 온 여러분들의 소임 아닙니까? 아까 하베스트 결정을, 투자 결정을 하는 사람이 아직도 여기서 본부장으로 남아있다면은 그 사람의 이 의사결정을 과연 국민들이, 우리 의원들이 아, 이 사람 맞다 하고 따라주겠습니까? 그런 걸 지적하는 의원님들께 신뢰가 갈 수 있게끔 답변을 책임있게 해 주십사 하는 의원들의 요구를 그렇게 대충 넘어가려 하지 마시고 책임있게 답변을 해주세요. 자, 이상으로 오전 감사를 마치고 오후 감사는 14시에 속개토록 하겠습니다. 감사 중지를 선포합니다.